멜론 좀 쓸게. 앞에 앞차 있어가지고 잠시 빼고 갈게. 빼고 잠시만요. 빼고 우라카이 빼고 잠시만요. 돌릴게요. 또 이런 또 야방할 때는 또 노래가 또 있잖아. 노래가 있어야지. 틀어드릴게요. 선곡 어떤지 봐주세요. 소리 어떻습니까, 형님들? 소리 어때요? 긴장되네, 사람들이 같이 가니까. 천천히 가겠습니다, 천천히.
난 어젯밤에 조금 울적했지. 난 TV를 켰고 우리 노력해 이불 속으로 몸을 숨기네.
갈게요, 형님들.
아침이 되고 귓가에 들리네.
아니야. 와우, 시끄러워버렸어. 1바. 저 같은 경우에 트랙 모드로 하면, 잠시 준규야. 나 사용권 있어. 아, 덥다. 아, 준규야. 왜? 왜? 뭐? 쌍라이트를 어떻게 끄죠? 쌍라이트 원래 켜져 있는 건데? 앞에 찍지 마. 쌍라이트로 쏘봐. 오케이. 소통 지리고, 쌍라이트 원래 켜져 있는 거다.
하, 덥구만. 저런 소리가 날 수가 있는데, 그 트랙 넣어가지고 2, 3단 밟고 해야 돼. 터트리면 엔진이 안 좋아. 허세죠, 허세. 소리만 존나 나네. 나가진 않고. 저거는 저 허세야, 허세. 비효율적이야. 아. 쌍라이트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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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와, 깜짝이야. 와, 방송감이 좀 심하네, 이 친구. 차 좋네, 케이야. 아, 방송감 앞쪽에 들이대네. 쌍라이트가 아니라 이거 옵션이어가지고 그냥 자동으로 조절되는.
왜? 아, 오케이. 씨발. 간만에 2만 명 앞에서 얼굴 좀 보여주려고 했더만 개수발라베. 보라분들 즐겨찾기 좀 해주세요. 에. 중규 밀어내고 보라에 황태자. 아이, 개. 아니야. 장난치는 거 봐. 도로에서 장난치면 안 돼! 서로 큰일 난다. 야, 옆에 포르쉐 박스터 이거 간지나네. 박스터 4대 값이죠, 형님들? 박스터. 여기 주턴인가? 중규가 어디 가지? 방어 운전해야 돼요. 다 같이. 오케이. 점선이죠, 형님들? 점선에서 깜빡이 켜고 들어왔습니다. 정확하게. 그렇죠? 정확하게 점선에서 깜빡이를 켜고 왼쪽으로 해가지고 정확히 람보르기니 뒤에 댔습니다. 도로교통법을 준수합니다. 파트너 BJ니까요. 예. 허세 씹어지네. 저러니까 강화강화 하는 거지. 기름 좀 아껴라. 근데 제가 이제 맥라렌 트랙 데이에 초대받았거든요. 그래가지고 트랙 데이 가면은 맥라렌의 진가를 보여드릴게요. 저런 허세 짓눌릴 수가 있습니다. 720까지 볼 수가 있어요. 트랙 데이 가면. 트랙 데이에서 선수분들이랑 같이 해서 이 완전 맥라렌 배기음의 끝판왕을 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양한 촬영들이 준비 중이라니까. 아, 혼자 말하니까 힘드네. 채팅창을 못 보니까 존나 심심하네. 나는 채팅창 소통이랑 공감하려고 아프리카 하는 사람인데.
아, 내 차로 하면 안 돼. 저거는 허세기 때문에 내 차로 말고 내 차로는 그냥 한 바퀴 살짝 돌아보고 시승차가 다 준비되어 있어요. 트랙 데이 가면. 720이랑 570 스파이더를 650, 675 LT까지 몰 수가 있어. 그거 다 해가지고 그 타이어 다 갈리게 한 진짜 280, 300 그렇게 밟아야 돼. 그래 배김 터트리면서 차의 진가를 볼 수가 있지. 타이어 가는데 막 400씩 가는데 아 진짜로 뭐 왜 돌아오는 거지? 자, 아까 저기서 왼쪽으로 빠지면 강남역인데 사람 많은 곳으로 일부러 설계하나. 아, 준규야.
야, 몽군아, 콘텐츠
아, 준규야. 뭐?
생각난 거 있다고. 시청자분들 중에서 분명히 강남에 가시고 타자를 하고 싶은 분들 계실 거야.
뭐라고?
듣고 있나?
뭐라고?
시청자분들 중에 좋은 차 타시는 분들 계실 거라고. 그래, 뭐야, 거루존으로 오라 그래.
이 새끼 뭐 여자 부를 생각 안 하고 무슨 차를 부를 생각을 해. 이제 감 잃었네. 없어, 이 새끼야. 나나나. 다 지처럼 사는 줄 아나. 별풍선 하루에 80만 개 받아 차 다 뽑는 줄 아나. 장난하나, 지금. 이 새끼가 좀. 이 시간에 누가 나와, 이씨. 점선입니다, 형님들. 점선에서 깜빡이 켜고 람보르기니 뒤로 붙었어요. 저는 절대 실선을 넘지 않습니다. 예. 강남에 더군다나 차가 많고 이러기 때문에 무조건 점선을 깜빡이를 켜고 들어가야 돼요.
왜 갑자기 저 이게 바로 세라믹 브레이크죠? 정확하게 밟으면서도 할 수가 있는 세라믹 브레이크. 순간 가속과 순간 브레이크. 스무스하죠. 예. 이런 건 맥라렌이 소화할 수가 없습니다. 예. 세라믹 브레이크니까. 세라믹 중요해요, 세라믹. 예. 브레이크가 정말 잘 되더라고. 와, 이 시간에도 차가 많네. 와, 진짜 강남 여기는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 맨날 원래 이 시간대였으면 소아에서국에서 있어야 되는데, 와, 신기하다, 진짜. 전부 다 돈 많나봐. 다 놀자판이야. 아무리 불금이라고 해도. 와, 진짜 돈 없다, 돈 없다 하면서 다 튀어나가지고 놀고 있어. 원래 이 시간에서 미션 받아가 소원석에서 씨발 별풍선 킬당 100개 미션 하고 있어야 되는데. 와, 기름값 존나 아깝네. 원래 여기서 공개하고 끝날려 했는데 뭐 별풍도 안 터지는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봉준아. 와. 좌회전 보행 신호시 맞죠, 형님들? 예. 자, 이거 보세요. 오, 어디 갔어, 준규? 안 보이네. 어허. 어디로 들어갔는지 모르겠는데. 큰일 났네. 큰일 났네. 길 잃었네, 로린이. 강남에 산지 지금 5년 넘었는데. 내가 오늘 강남 한 바퀴 돌겠는데, 드라이브 방송 하겠는데. 이거 지금 경찰서 가가지고 데려다 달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일방이라서 들어왔는데, 이쪽인 것 같은데, 고르좀 맞죠? 맞는 것 같은데. 와, 주차를 다 해놨네.
차 진정하게 하고. 와, 이거 주정차 심하네, 이거. 이렇게 놓으면은 좀 어떡해. 자, 다 지나가고 갈게요. 아, 준규야.
야, 뭐,
준규야.
뒤로 와야 돼, 뒤로.
나 뒤로 돌려볼까?
어.
오케이, 차 빼고 와줄게. 차 와서.
어.
오케이. 니 됐나? 준규 저 붙었어요? 아니, 사람들 많아서, 사람들 찍기 싫어가지고, 제니 나왔어. 헬파티야. 와, 사람, 차보다 사람이 더 많네. 와. 아이, 감사합니다. 아, 브라보, 로밀리다. 또 로밀리들이. 아니, 로순이 아니야, 말 걸지 마. 너무, 아이팔 얘기 하지 마. 아, 준규야. 준규야.
앞에 찍으라고, 미친 새끼야.
뭐?
앞에 찍으라고, 미친 새끼야.
아, 욕하지 마.
그것 때문에 연기 온다고, 또라이 새끼야.
내 욕하면은 감당할 수 있나?
아따 끝나라.
오케이. 왜 철로 이게? 아, 예. 아, 난리 났네, 로이조.
오! 로이조다!
러머티.
형님!
예, 예. 망저르.
아, 나 팬인데 그냥 개무시하는 거예요?
아, 아니면 봉주르. 아, 봉주르. <laughs> 봉주르 하는데 보이루 행동을 취하시네? 가죽 아닌가? 아, 여기 강남역에 간만에 나왔는데도 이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 폼은 일시적이지만 클래스는 영원하다. 잠시 지나갔을 뿐인데 뭐 로이가 난리 났다. 로이조 봉주를 그냥 이래서 안 나오는 거야. 이 친구 지만 좋은 자리 찾아서 되면은 나는 어디다가 주차를 합니까, 형님? 에? 철구입니까? 케이씨 집밖에 몰라요?
심한 구석자리 돼가지고 나는 차 빼달라고 하면 더 와야 되겠다. 커피 마시다 말고 달려와서 차 빼러 와야 돼. 발레 파킹인 줄 아나.
야, 창문 내리고 이렇게 다닌다.
아, 그렇지.
자신감 개 넘치네.
아, 나는 자신감으로 여기까지 온 건데.
일단 내 차 뒤에 좀 대라.
차 빠져야 되는 거 아닌가 저거?
아이고, 나중에 빼주면 되지.
야, 니가 그러면 빼는 거 발레 파킹이가 지금 이거? 장난하나.
주차해줄까?
자, 여기다 대면 안 되나?
여기 입구. 야, 내 뒤에 대라.
입구인데 지금 안 하잖아. 야, 여기 됐는데 사람 긁고 가면은 카본 저 사이드 미러 달라고 3,000이야.
아, 개소리 하면 빨리 대라고, 미친 새끼야.
이제 호텔 주차장 대고 올게.
니 주차할 줄 모르지?
아니, 나는 호텔 주차장에만 돼. 발레 파킹에서. 내가 주차해본 적 한 번도 없어. 레알로. 이거 이 새끼 술 처먹고 씨발 니만 잘 사냐 이러면서 부수는 거 아니야, 준규야?
주차해줄까?
그래서 니는 짱 받고 난 여기 박아놓은 거 아니냐?
아니, 여기 차를 아예 댈 건 아니야.
또 좀 닫을게요. 사람들 시선이 너무 다가와가지고.
차 좀 삐뚤대. 아니, 뚜껑 닫지 마라.
왜?
왜 닫는데?
훔쳐가는 거 아니야?
어?
훔쳐가는 거 아니야?
아니, 주차하는 거 아니라니까. 주차한다.
아, 오케이. 아. 저렇게 주차를 하고 돌아다녀야지. 이쁜 사람 존나 많은데 무슨 뭐 차 나오라 그래. 아, 너희가 감사드립니다.
하다가 방송 보고 인생 좆될 뻔하다가 대학 안 가고 성공했습니다.
아, 예, 예. 아, 예, 방송 보고 인생 좆될 뻔하, 예, 방송 보고 인생 좆될 뻔하다가,
방송 보고 인생 좆될 뻔하다가 대학 안 가고 차 타고 있습니다.
예. 대학 안, 아, 대학 안 가고 일 열심히 해서 차, 와, 파이팅 진짜, 맥라렌까지.
진짜 악수 한번 가능할까요?
예, 예, 내려야 될 것 같은데. 뭐 굳이 내려가지고 악수를.
진짜. 덕분에 살았어, 살았어.
예.
아, 멋있어, 멋있어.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아, 너무, 아니, 남자 고추 새끼들 좀. 아, 예, 예, 여기도. 아, 예. 아, 사진, 아, 예, 예.
잠깐만 찍으세요, 형님. 아, 진짜 연예인.
이쪽으로 와서 그렇지. 연예인, 예.
로이조 형님, 부산 살지 아니죠, 형님?
아, 그쵸, 그쵸. 이렇게, 이렇게. 아, 예, 감사드립니다.
한 번만.
한번 더, 약간 밝게 얼굴 튀어나와. 예.
멋있어, 형님.
예, 하나, 둘, 셋. 아, 예, 불금 재밌게 노세요.
감사합니다, 형님.
아, 예, 네, 감사합니다. 네.
형, 진짜 멋있어요. 아, 진짜 방송 너무 재밌어요.
아, 예, 예. 아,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
예, 나이스. 예, 감사드립니다. 예.
차 똑바로 대라고, 미친 새끼야. 삐뚤다고. <laughs> 아, 리얼 간지.
아, 이런 차는 똑바로 안 돼도 돼. 이런 차는 뭐, 대충 대놓으면 되지. 람보르기니인 줄 아나, 맥라렌인데. 으발라메. 이거 니는 준 거고 나는 신차야. 똑바로 되다가 스크래치 나고 니가 책임질 거냐? 어?
아니, 주차할 줄 모르나?
이게 간지야.
아니, 삐삐다고 남들이 욕한다고.
네가 된 놈, 네가 된 놈 그대로, 네가 된 놈 그대로 된 거야.
아니, 남들이 욕한다니까.
남들이 욕하는 거는 신경 안 써.
아, 그래?
7년 동안 욕을 처먹었는데 지나가는 사람 몇 명 욕한다고 인생 바뀌나? 오래 살면 좋지? 빨라면 뭐
그러면 다시 되는데?
아무데나 주차하는 줄 아나.
아, 좀 더 감아라. 내가 알려줄게.
발렛 없으면 주차 안 해.
아니, 반대로 가면 반대로.
아니야, 이렇게 되면 돼, 진짜. 됐어, 됐어. 됐잖아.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알죠.
아이, 감지마, 감지마.
오케이, 오케이, 됐잖아.
오른쪽으로 가면, 오른쪽으로 조금만.
아, 네가 삐딱하게 세운 거야.
조금만 더. 아, 조금만 더.
아, 됐어, 됐다. 이렇게 하면 돼. 뭐 할 건데, 준비야. 그래서 사람들 정말 많이 기대하고 있는데, 뭔가 너가 준비해놨지, 뭔가? Legend of legend? 또라이 지금 황태자라 부르는 K라면은 일단 제대로 된 이제, 몰래 연습 2명 정도 준비해놨겠죠. 그렇죠. 아니, 중규 잠시 정차한 거야. 주차한 게 아닙니다, 형님들. 잠시 정차한 거라서 내리면. 그 정차 세운 거면 중규가 빼가지고 내가 같이 했지. 아니, 내리는 몇 번이 없는데 왜 내립니까, 제가? 예? 2만 명 보는데 씨발 소환서 2,000명보다 안 터지네. 괜히 나 중규야 기름값 어떡할 건데? 니 팔씨발 니한테만 쏘네. 이거 왜 데리고 나온 거야? 그냥 공장을 끄자 그랬잖아, 소환서 꽃가게. 그거 아닌데, 이거. 미션하고 있어. 살아, 중규야.
야, 문 열어봐라.
열렸어, 열렸어. 문 열 줄 모르나?
안 열렸다.
잠시만.
문 열 줄 모르나? 아니, 문 좀 열어달라고.
아, 나도 차를 잘 몰라. 두 번밖에 안 몰았어.
아, 그래?
이거 공개하기 전에 때 묻을까봐 시청자님들 보여주려고 이거. 잠시만, 내가 열어볼게, 이거. 여기 열리네. 아, 오케이. 오케이. 니랑 비슷한 수준이야. 들은 것만 존나 많아가지고 입 털고 있는 아는 척 하는 거다, 나, 중규야.
야.
야, 근데 강남이 좋아. 제일 좋구나.
아니, 그러니까 내가 앞에.
야야, 가죽 시트에 신발. 한 세 개.
아니야. 아, 이거 가죽 아니야.
아니, 진짜 이 가죽이야.
아, 가죽 아니야.
뭐. 말 건데, 그래서.
뭐 준비한 거? 원래 준비한 건 좀 약간 고사 지낼라 그랬지. 근데 내가 봤을 때 아까 운전 네가 계속 앞에 찍고 갖고, 그리고 강남역까지 그대로 와가지고 강남역에 있는 여자들 좀 구경하고 네 차 보면서 로이가 로이가 로밀리 로밀리 그랬으면 25,000다리 찍었을 것 같은데 BOT 네가 아무것도 안 하고 네 면상만 존나 찍다가 여기 도착했는데 좀 약간 분위기 잡혔지.
근데 내가 3년 전에 하던 짓을 네가 하고 있는 거야.
아, 3년 전에 하던지 뭐 지금 하던지 아니면 뭐.
그 아프리카 시청자 2만 달이, 2만 5천 달이, 3만 달이 아무 의미 없어.
아, 나도 뭐.
네가 갑이야, 별풍선.
아, 그래 팬가입 좀 해달라 이 말이잖아.
그렇지. 팬이 하나도 와 재밌다 재밌다 백이음 지린다 여자 이쁘다 와 역시로 이거 하면 뭐하냐. 이게 건방이 이래다.
아니, 건빵이 미래다 그러면서 넌 진짜 건빵을.
아니지. 이 정도 하려 간만에 느끼고 싶어가지고.
극혐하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다 팬가입하는 게 별풍선은 개수가 중요한 게 마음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막 노란색 올라가면서 팬 20만 5천 명 지금 독보적인 기록이기 때문에 21만을 돌파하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좀 약간 채팅보다 별풍선이 빨리 올라오는 걸 보고 싶다.
절대 아니지. 야방은 별풍선이 아니지. 야방은 이제 컨텐츠이기 때문에 시청자분들 재미를 드리고.
아, 그래도 팬가입은 받자.
아니지, 아니지.
팬가입 받자.
아, 팬 많아서 진짜. 드립에 이야기했는데.
자, 형님들, 별풍선 개 스티커 한 개 초콜릿 5개 팬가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